안녕하시와요. 여러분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온입니다. 제목 보고 오셨죠? 네, 오늘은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 저의 비공식 첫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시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아오니님 첫 영상 이거 아님? 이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 미리 말씀드리자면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아오니 채널의 첫 영상은 울창한 나무와 폭포의 숲이라고 적혀있는 지금의 아보카도를 만들기 전에 섬속의 영상이죠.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리얼 동린이 시절 모동숲 삼 개월 차 때 영상이 남아있었다는 것을요. 아니, 몰랐다기보단 까먹었다가 더 맞는 것 같네요. 까먹었다. 까먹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지금의 아오니 채널을 만들기 전에 취미로 영상을 올렸던 채널이 하나 있거든요. 그런데 때는 바야흐로 구글 비밀번호를 잃어버려서 계정 찾기를 하고 있던 날 이 채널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게 뭐야? 뭐 배그, 어몽어스, 항아리 게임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이 바로 이 영상입니다. 에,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 너무 따끈따끈한 영상이죠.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보카도의 아오니 대표로 인사드립니다. 히읗히읗. 어, 설명창부터 오글거려서 못 보겠습니다. 후, 지금까지 제 영상은 전부 녹화 후에 나레이션을 따로 입혀서 만드는 형식이었지만 이 영상 제가 발견하고 아껴둔다고 아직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오늘만큼은 생생한 리액션을 위해서 즉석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거 어떻게 보냐. <laughs> 일단 이거 걸어 나오는 것부터 지금 너무 부끄럽거든요. 어, 볼따구에 하트는 왜 붙인 거야? 시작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보카도의 대표 아온입니다. Hello. <laughs> 앉아서 얘기하시죠. 오, 으차. 오늘은 제 섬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숲속 컨셉의 섬이랍니다. 예, 이것도 강조를 해놨네. 그럼 가보실까요? 예, 가요. Let's go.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지금 이렇게 캐릭터가 출발을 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계속 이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스위치로는 녹화를 최대 삼십 초까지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보통 유튜브에 이렇게 업로드를 하려면은 캡처보드라는 것을 그래서 사용을 해요. 근데 캡처보드가 겁나 비싸단 말입니다. 이때 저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일도 잘렸어. 돈 없어. 거지야. 그래서 삼십 초마다 하나하나씩 촬영한 거를 하나하나씩 그 바코드로 전송하는 거 있죠. 그걸로 전송해가지고 이렇게 장면을 이어서 붙여서 영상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때부터 노동꾼이었던 거예요. 지킴이가 있네요. 안녕 지킴이. 첫 번째 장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어, 맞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었어. 지금 봐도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봐봐. 여기 딱 앉았는데 이렇게 폭포가 어우러지면서 위에 다리가 있어. 이거 요새도 이렇게 만드는 게 유행이거든요. 그냥 계획 없이 무작정 꾸몄던 건데 이렇게 풍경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그냥 뭐 처음부터 타고나지 않았나. 낮잠도 쿨쿨.
옆으로 가보면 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마을 사무소에 보이고. 좋아하는 장소예요. 에이, 뭐야 이거. 으, 오글거려. 으, 착한 척을 하고 싶었나봐. 올라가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캠핑장이랍니다. 짜잔. 아니, 러브네. 사랑해요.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아니, 이거 뭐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 아니에요. 오른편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또 쉼터가 나와요. 쉼터를 몇 개나 만든 거야? 숲속 힐링이 목적이다 보니 쉬는 공간이 많답니다. 그렇습니다. 또 자요. <laughs> 아, 잠시 졸았네요. 따라오시죠. 컨셉 개쩐다 진짜. 너굴 상점이 있어요. 네, 그리고 옷가게 옆으로 가요. 더더더더더더더. 분수공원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모니카의 집이에요. 큰 고민형으로 모니카의 큰 꿈을 꾸며 다 개구랍니다. 배치해둘 거 없어가지고 배치해둔 거고요. 개구라예요. 큰 꿈. 모니카 너무 예쁘죠? 네, 그래놓고 보냈죠. 모니카의 집을 지나 다리를 건너면 대장과 시미래의 집이 보여요. 얘는 아직도 지금 아보카도에 있는데 너무 오래 살지 않았나. 곧 보내줘야겠다. 대장이 집 뒤에는 분리수거장을 만들어줬어요. 어? 에, 구독자님 여기 또 계시네. 이때부터 같이 함께하고 계셨구나. 새길로 들어가면 아, 이때도 채석장을 만들었네. 음. 이때부터 저는 미적 감각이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돌을 삐뚤삐뚤하게 이렇게 해요. 막 그때도 돌 채석장 만드는 게 그의 유행이긴 했는데 전부 다 직각직각하게 이렇게 만들었었단 말이죠. 하지만 나는 남달랐다. 달라 남달라 대테테테테가 달라 like it hope like it yeah. 나탈리도 이사 보내는데 추억의 주민이네요. 오솔길을 지나오면 비밀 해변이 있는데요. 여기가 가짜 물품을 팔러 오기 때문에 조금 둔탁하게 꾸몄어요. 예, 다 개구라고요. 그냥 그냥 <laughs> 보이는 대로 꾸민 겁니다. 네, 놓고 싶은 대로 놓, 놓았어요. 폭포길이 있어요. 이 길을 따라 내려오면 도도도도도도도 주니와 다람이의 집으로 갈 수 있답니다. 또 제가 이때 또 컨셉에 또 미쳐가지고 얘네 둘이를 또 이어주고 싶어서 그래서 놨었는데 다람이도 갔죠? 없어요. 많이 바뀌었네, 생각해보니까. 주니와 다람이 집은 딱히 떠오르는 컨셉이 없어서 평범하게 꾸며줬어요. 네, 대충 꾸몄다는 말을 이렇게 예쁘게 포장했네요.
빈 공간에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답니다. 왜 이렇게 못 만들었어? 이 꼬라지가 왜 이래? 이... 음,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너무 중구난방이야. 생각해보면 졸리 또 잔다. 어, 폭포길을 따라 내려오면 박물관이 보여요. 박물관도 좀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소박까지 하나 보이겠어요. 이렇게 어, 밑에 나무도 이렇게 두고 옆에 이렇게 오솔길 만들고 연못까지 포인트, 그리고 박물관이니까 이렇게 조각상까지 둔 거 디테일하게 잘 꾸몄죠. 이게 나야. 박물관을 지나 내려오면 작은 폭포 쉼터가 있어요. 고양이를 위한 공간도 마련해두었어요. 제가 고양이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왜 저랬을까? 육 분 정도 봤는데 쉬어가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아, 물 좀 떠와야겠다. 네, 물 떠왔고요. 물 에이에스엠알. 아, 물 에이에스엠알. 아. 조금 쉬어가면서 설명창을 조금 볼게요. 네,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이 업로드인데 이때만 플레이 타임이 오백 시간이란 말이에요. 모동숲 출시한 지 사 개월 조금 넘은 시점에 오백 시간. 뭐 하루 종일 모동숲만 했냐? 맞습니다. 방구석에서 이것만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냐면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코로나가 심각해지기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됐죠? 네, 대구죠. 제가 어디 살죠? 네, 대구죠. 제가 이때 영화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잘렸습니다. 어, 정확히 표현해서 잘렸다기보다는 대구에 있는 모든 영화관이 문을 닫으면서 저는 잠깐 쉬게 된 건데 지금은 뭐 지난 일이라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때는 바이러스가 지금보다 훨씬 강하기도 했고 그래서 진짜 무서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회사 복지가 좋았기 때문에 저는 쉬면서도 월급을 꼬박꼬박 받았지만 밖에 나가지도 못해. 그때 사람들이 막 너무 심심해서 했던 게 뭐예요? 막 몇천 번 막 저어갖고 달고나 만들기? 그런 거 했었잖아요. 네, 저는 달고나보다는 동숲에 미쳤었고 그렇게 지금 플레이 타임의 삼분의 일을 사 개월 동안 불태워버린 겁니다. 이제 영상 좀 보자고요. 알겠습니다. 쉬었으니까 계속 보도록 할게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지킴이 있어요. 지킴이 자나요. 광장으로 돌아왔어요. 아직 안 가본 곳으로 다시 가볼게요. 어디 가노? 아, 오솔길. 아, 일로 가면 또 집이 나옵니다. 집이 나오죠. 주민대표의 집. 제 집입니다. 음, 맞아. 이때는 집에 스위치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동생도 그때 모동숲 열풍이었잖아요. 그래서 동생도 같이 했거든요. 동생 집이고 제 집입니다. 지금 보니까 되게 추억이다. 오른쪽으로 가면 과수원과 피크닉 장소가 있어요. 피크닉 할 남친은 없죠.
과수원 옆 다리를 지나면 졸졸 흐르는 시냇물을 볼 수 있어요. 시냇물이 졸졸졸졸 고기들이 왔다 갔다. 에, 다시 갑니다. 위로. 어, 밑으로 가네. 밑 해변엔 해산물이 잔뜩 있어요. 에이, 고쳐야 돼. 밑 해변에는 구독자분들이 잔뜩 있어요. <laughs> 또 오솔길이야. 오솔길을 몇 개나 만든 거야. 이 길도 왜 이렇게 모스부호처럼 이렇게 똑똑 해놨냐면 그냥 뭔가 어, 나는 일직선으로 이어진 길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면 왜 저렇게 만들었나 싶네. 얘는 뭐하냐? 저기 앞에서 운동하고 있어. 생각하는 운동인가? 해수욕장이 있어요. 어, 또 잔다. 해수욕장 느낌을 내봤어요. 아니, 해수욕장인데 무슨 김밥에 약이 있어. 왜 저렇게 컨셉을 잡은 거야? 끄트머리 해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내려갑니다. 또 해수욕장인데? 아, 해수욕장 느낌보다는 해변을 바라보면 쉴 수 있는 공간. 그게 해수욕장 아니야? 음악을 들으며 독서도 하고 커피도 한잔 할 수 있어요. 완전 인스타 갬성 말투 아닙니까 이거. 저는 커피는 먹지만 음악을 들으면서 독서 절대 안 합니다. 이때는 좀 나의 컨셉을 만들고 싶었나 봐. 교양 있는 그런 느낌. 부끄럽네요. 어, 다시 자요. 어, 다시 일어나요. Good morning. 왜 저렇게 자는 거지? 어, 끝, 끝난 건가? 아, 어떠셨나요? 네, 너무 오글거렸어요. 참고해서 꾸미셔도 좋고 군번지로 놀러오셔도 좋답니다. 군번지 번호는 상단에. 아, 이건 지금도 똑같죠? 영상을 찍다 보니 해가 벌써 지려고 해요. 맞아요. 이때 삼십 초씩 끊어서 하다 보니까 지금 여섯 시 반이야. 시작할 때가 또 시간이 나오거든요. 다섯 시. 시작할 때 다섯 시인데 촬영 끊으니까 여섯 시 반이야. <laughs> 한 시간 반 동안 끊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진짜 그때부터 타고난 노동꾼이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잘 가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네, 오늘은 이렇게 아오니의 비공식 첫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즐겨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너무 부끄러웠답니다. 이렇게 즉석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 추후에 갑자기 지워버릴 수도 있고요. 이 섬을 만든 후에 만든 게 지금 아오니 채널의 첫 영상, 더욱 자연풍이 가미된 그 섬이거든요. 부끄러우니까 보러 가지 마시고요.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진짜 보러 가지 마라.